그 print out 할 필요는 없으시죠? 오늘 발음 처음 강의 L과 R인데요. L, R 발음은요. 사실 우리는 리을이라고 생각해서 비슷하지 않느냐라고 했지만 사실은 많이 틀립니다. 거의 발음 방법이 100% 틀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여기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요것이 윗니빨, 요것이 아랫니빨 이렇게 했다고 치고요. 요것이 이제 옆에서 본 입 안 모습이다. 이게 입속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윗니빨, 아랫니빨. 참 그림 <laughs> 못 그려서 죄송합니다. 글씨도 또 못 씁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그런데 L 발음은요. L은 이 혀를 쭉 피셔야 됩니다. 힘있게 피셔서 윗니빨의 뒷부분에 이렇게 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L 이렇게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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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R은요. 조금 완전히 반대다 말씀드렸죠. 혀를 오히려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목구멍을 막듯이 잡아당기셔야 됩니다. R 이렇게요. R, L, R, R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L, R, L, R. 아시겠죠? 우리가 R 발음이 좀 느끼한 발음이에요. 그죠? R 이렇게 R 느끼합니다. 그래서 영어가 느끼한 소리가 많이 들리시니까 아무 데서나 막 느끼하게 혀를 꼬세요. 한마디로. <laughs> 아무 데나 R 해가지고 막 넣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R만 있는 곳에서만 앞으로는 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조건 꼬으시면 <laughs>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들어보시면요. 이거 low 이렇게 가볍습니다. L 발음은 쭉 피니까 여기다 붙여서 low 이렇게 low. 이건 잡아당기니까 row, row, low, row. 미국 사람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따라해 보세요.
Low,
Low. 그 다음에 다시 한번요.
low, row,
Row. 그죠? Low, row, low, row. 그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이라는 거. 이건 뭐 낮은, 그 다음에 이건 줄이라는 뜻이고, 이거는 법이고, 생것, 날것 할 때 그 날것의 raw죠. 한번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발음하시겠습니까? 법 하면 law, law, law고요. 이거는 raw입니다. 모음 차이 있죠? OU하고 이것이 거꾸로 해놓은 차이는 다음 모음 발음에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오늘은 그 L하고 R에만 그 정신을 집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law, 이건 raw. 들어보시죠. Law, raw.
Law,
Raw.
Law, raw, raw, R 발음을 잡아당긴 겁니다.
Law.
Law, law, law,
Raw.
raw. 이 사람이 이제 R 발음을 좀 약하게 했죠. Raw, 근데 raw 이렇게 혀를 완전히 잡아당기지 않고 혀를 완전히 여기까지 잡아당기지 않고 요 정도 중간에서 R 발음을 한 겁니다. 영국 사람과 미국 사람의 R 발음 차이가 그래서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은 그렇게 한 반 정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raw 같은 것도 raw 이렇게. 근데 미국 사람들은 raw 이렇게 심하게 raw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Center 같이 끝에 er이나 or, ir처럼 er 발음이 있죠. Er 발음. 이거는 미국 사람들은 강하게 합니다. Center, center 이렇게 center 하는데 영국 사람들은 맨 끝에 나온 er, or, ir 발음을 그냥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center 이렇게 center 하는 경우가 있고 미국 사람들은 center 이렇게 하죠. 그래서 law, law, raw입니다. Law, raw. 들어보십시오.
Law.
Raw.
Raw, raw. 이 여자분은 강하게 하진 않았습니다. Law, raw. 아시겠죠? 그래서 law, raw. 그 다음인데요. 선출하다라는 elect 하고요. Elect 하고 erect, erect 하고 elect, elect, erect, erect. 한번 발음해 보십시오.
Elect. Erect.
Erect. 아시겠죠? 우리로서는 참 구분하시기가 쉽지는 않은 것은 확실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그렇게 발음을 하시다 보면요. 여러분들도 구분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Elect, elect, erect. 이건 선출하다인데 옛날에 일본 국회의원이 실수를 한 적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영어를 뭐 잘해야 뭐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건 아니죠. 뭐 일본 사람, 한국 사람이 영어 못하는 거면 당연합니다. 발음 헷갈릴 수도 있죠. 뭐 그런데 영국이 아니라 그 영국인가 미국 국회에 가서 연설을 할 때 일본 국회의원이 요 발음을 좀 혼동스럽게 했다고 해서 한번 이제 뒷담화를 한 적이 있었죠. 있었습니다. 있었죠가 아니라 뭐 있었습니다. 뭐 유명하지 않은 얘기입니다만은 elect 하면은 선출하단데 이거를 발음을 erect 이렇게 하면 우리는 전부 꼬니까 <laughs> 이것도 이것도 똑같이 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
굉장히 방정맞은데 제가. 그런데 요거는 좀 직립하다라는 뜻인데요. 그런 뜻보다도 남성의 말하기가 좀 곤란하지만 성기가 그렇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발음을 한 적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는 그걸 하질 없지만 이제 지네들끼리는 뒤에 가서 킥킥대고 했겠죠. 뭐 남의 나라 사람들이 영어 못하는 거 뭐 당연하죠. 지네들이 와서 한국말이나 잘하지, 그죠? 근데 어쨌든 우리 원칙을 아는 것이 좋으니까요. Elect, erect입니다. Elect, erect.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따라해 보십시오.
Elect, erect, elect, erect.
Erect. 어이구, 비슷한디 어떻게 구분을 해야 그러는데, 사실은 그 나라 사람들은 그 나라 사람들 말이니까 정확하게 구분을 해냅니다. 우리는 좀 어렵지만요. 제가 여기다가 milk 이렇게 썼습니다. 어떤 그 책에 이런 거를 봤었어요. 밀크를 찾으면, 미국 가서 밀크를 찾으면 안 준다. 차라리 어떤 노인네가 20년 사신 70 먹은 노인, 70 넘은 노인분이 그랬다. 미역을 차라리 달라고 그러라. 그랬더니 미역을 달라고 그랬더니 주더라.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영어는 milk 이렇게 안 하죠. 으라는 모음이 없습니다. 영어에는. 그래서 milk 이렇게 그런 <laughs> 것이 없고요. 영어는 뭐든지 받침으로 들어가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렇지만 발음이 세긴 세죠. 크 발음이 셉니다. 그래서 milk 하고 이렇게 끝나야 돼요. 사실은. L 발음은 아시잖아요. 위에 이렇게 이빨에 붙이는 거니까 milk 하고 끝나야 돼요. milk 하고 끝나야 된다고요. 여기서 오늘 제가 들려드릴 사람의 음성은 standard로 하는 거니까 milk 하고 셌지만 실제로 영어에서는 크라고 잘 세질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milk 이렇게 됩니다. milk. 그러니까 미역, 미역, 미역하고 비슷해지는 거예요. milk. 그러니까 미역하고 비슷해지는 거예요. milk. 근데 milk 이렇게 많이 해줬어요. 이 사람은 아주 standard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milk, milk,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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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붙이세요. milk.
Milk,
제가 아주 방정마 <laughs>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보지를 못하니까 방정 맞습니다. Milk,
milk,
milk, milk.
milk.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요, milk, milk 이러다 보니까 미역, 미역처럼, 미역처럼 <laughs> 그걸 더 잘 알아듣는다는 거죠. 밀크 이러면 안 되신다는 거예요. 그럼 으 발음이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한번 발음을 해보시는데 R과 L이 같이 공존하는 발음입니다. R 먼저 있고 L 나중에 있고 굉장히 굉장히 혀가 바쁘겠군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잡아당겼다가 쭉 나가네요. 이렇게 해요. 지저분한 소리 별거 다 내고 그래서 죄송합니다만. Girl 이죠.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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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Hey girl. 뭐 그런 거 팝송 같은 데서 많이 들으시죠. Hey girl, girl,
Girl, girl.
girl, girl. 그죠? 아주 발음이 느끼합니다. Girl. 자, 마찬가지인데요. 아까 그 milk처럼요. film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에서는 으라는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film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으 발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으라는 모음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film인데요. M 발음은 입을 굳게 닫으시면 되거든요. 굳게 닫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film까지는 아시잖아요. 지금 film 하고 닫으시면 돼요. 그래서 film입니다. film, film, film. 어떻게 보면 film 같죠? 그래서 film, 그죠? film, film. 발음 어렵죠? 들어보십시오.
Film, film.
Film, film, film. 다시 한번요. Film입니다. Film, film 하고 입을 닫는다고요. 으 발음을 내는 것이 아니라 film, film 하고 입만 닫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흥분해가지고 마이크를 쳐서 <laughs> film,
Film, film.
film 아시겠습니까? 모르시는데도 이게 뭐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는데 확인 방법이 없습니다. L하고 R 발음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번엔 반대죠. 요번에 바쁩니다. 요번도. 그래서 제가 막 빨리 하다 보니까 막 끊는데 L 갔다가 R 이렇게 가야죠. Already, already. 실제로는 L, R 발음 앞에 L을요. 너무 바빠가지고 미국 사람도 L, R 발음은요. R 발음 앞에 L은 그냥 음가가 없어져요. 으처럼. 그래서 already, already 이렇게 그냥 already처럼 발음을 많이 합니다. Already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이 원칙인데 여기서 원칙 발음을 들려드리죠. Already, already 이렇게 이게 원칙입니다.
Already, already.
아시겠죠? Already. 근데 실제로는요. Already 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already, already 이렇게 많이 해요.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습니다. 보석이라는 jewelry죠. Jewelry. 그러니까 jewelry, jewelry, jewelry. 아, 어려워요. 그죠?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Jewelry, jewelry,
Jewelry, jewelry.
jewelry. 근데 이것도 미국 사람들이 바쁘니까요. Jewelry 이렇게 돼요. Jewelry 이렇게 L 발음이 잘 안 돼요. Jewelry. 이거는 standard로 천천히 들려드렸으니까 그런 거고요.
Jewelry.
Jewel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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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welry. 아시겠죠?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다음 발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